70장. 여유있게 70장 갑니다. <clears throat> 가자! 밀차기에 피가 묻어있습니다. 가서 하고 재부여까지 하자. 재부여 미리 사놓자. 어이 뭐야! 재부여 미리 사놓자 하는 순간, 자, 25입니다. 25. 야, 이거 25 먼저 찍어보자. 남은 걸로. 자, 이거 25 남은 걸로 진짜 운이 좋았어. 나 70장 정도 사가지고 1강 하려고 했는데 6장만 돼버려가지고 이거 해볼게. 가자. 좀 남았습니다. 한 번만. 21, 22 가자. 가자. 21. 마리에라고, 마리에. 22. 전설 몇 강까지 얼마 안 남았네.
Searching for a longer day. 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 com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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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잠깐만. 아, 피 좀 묻히자. 일단 제부여부터 할게요. 제부여가 돈이 있네. 50만원씩 드네. 아이씨. 자, 일단 한번 해볼게. 명중 1, 명중 1, 힘 2, 최대 10. 한 번 하고 남은 40만원으로 도감할게. 야! 잠깐만. 명중 오지게 붙긴 한다. HP보다 명중이 훨씬 좋아. 명중 몇 올라갔어 지금? 3밖에 안 올라갔네. 일단 변경. 자, 일단 도감 변경하고 5번 다 해볼게. 아주 유지도 가능하니까. 7 8 9.
Nope.
와, 스무스하게 깨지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7 8. 아이 뭐야. 7 8 9 됐다. 와, 존나 힘들다. 왜 이리 힘들어 이거. 가자. 9까지. 7 8. 이걸 9.
와우.
자, 지금 현재 뜬 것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명중 5에 자연회복 1인데 여기서 가보도록 할게요. 제부여 갑니다. 1.
구데기잖아 이거. 이거 구데기가 별로 안 좋지. 가자! 아, 진짜 처음 뜬 게 너무 좋다. 처음 뜬 게 좋네. 진짜 좋네. 유지. 두 번 남았습니다. 가자! 어? 어? 야, 이거 좋은데? 명중 3에 힘 1에 10피 10 치명타 발동확률 0.4. 이게 훨씬 좋죠. 힘 올라가면은 그 전거랑 비교하면 명중이 좋긴 해. 근데 힘 올라가면 또 방어랑 같이 올라가는 그 구간이 있으니까. 베리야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근데 애매해. 명중 2가. 근데 지금 뜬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왜냐면은 힘이 붙어가지고 명중하고 그 방어, 명중, 힘, 공격력하고 다 올라가는 구간이 있어서. 치명타 발동 확률 3번 붙은 게 더 좋다고요? 치명타 이거 10%. 크리 터지면은 10% 더 먹는 거야. 이걸로 한다. 어차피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더 남았어, 한 번. 가자. 가자! 구데기. 자, 한 번에 갈게, 한 번에. 아이, 10일 못 가면 내가 사람 새끼 아니지, 진짜로. 자, 장신구. 아, 왠지 오늘 15 뜰 것 같은데? 떴다. 이거지! 야, 바로 나왔어! 야, 이거지! 아니, 이거지! <laughs> 바로 떴습니다. 바로 떴어. 아, 느낌 좋더라고. 오늘 2만, 도감까지 하면 2만은 넘을 거고, 이제 2만 1000을 바라봐야지. 7! 2만 다 됐다. 딱 1부족하다. 7! 가자! 7. 7. 7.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7. 7.
7. 하나 더, 하나 더. 7. 미끼. <clears throat> 8 갑니다. 8! 8. 좋습니다. 8. 하나 더. 야! 베리야! 맛있는 거 사줘! 8! 간다! 8! 가자! 8. 야, 간다! 12 간다! 4단계 남았어. 날랐고, 좋습니다. 8.
쭈빼기.
오히려 좋아. 8. 세 자루인가? 4개. 4개다, 4개. 50개에서 4개. 가자! <clears throat>
Nope.
어차피 이게 템은 딱 정해져 있어. 어디까지 뜬다는 게. 아, 분수쇼 형 어서 오고.
No! God, please, no! No! No!
야, 미쳤다 이거 진짜로. 마지막 하나로 극장골 한번 넣어볼게요, 형들. 갑니다. 극장골 갑니다. 예, 바로 팔찌로 넘어갈게요. 7. 가자! 7. 하나. 7. 7. 7. 7, 7아! 하나 더. 좋고. 없고. 7. 한 번 더 7. 7, 7, 좋고. 7. 가자. 7 좋고. <clears throat> 우리 좋습니다. 7. 7. 어이? 좋아요. 많이 살아남았어. 7.
오히려 좋아. 7. 많이 살아남았어 지금. 7까지. 7. 몇 개야? 13개 살아남았어. 4분의 1 살아남네. 아, 오케이, 오케이. 9짜리 뜨면 모으도록 할게요. 한 번에 시작, 한 번에. 8, 하나. 딱 2만 되기 1 남았네. 8. 8. 나이스, 좋고. 좋고. 8. 8, 8, 8. 8. 역시? 오케이. 야, 버프 포함하자. 우리 21,000 가야 되는데. 8.
와우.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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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5개. 8. 오케이. 하나 더. 어, 에? 5개. 야, 잘 살아남는다. 좀만 더 살아남자. 8, 8, 8.
아, 내 눈! 아, 내.
8, 8, 8. 야, 이씨. 딱 절반이네. 자, 네, 저 있습니다. 9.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좋았어. 좋아. 반타작만 하자, 반타작만. 7개였죠? 4개만 뜨면 돼, 4개만. 4개만. 이거지!
마벨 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하나 더. 아, 베리야! 1000개 고맙다. 우리 번주님께서 또 1000개를, 예, 1000개를 후원해주셨네. 너무 감사하다. 고마워. 가자! 9. 까비. 가자. 9.
땅. 야, 미쳤네. 땅. 아, 한 개만 더. 한 개만. 가자. 와, 한 개 다 남았다. 50세트 해가지고 한 개. 자, 맥강. 오늘의 메인 컨텐츠 25강 전부 다 max. 아까 빨간색 같은 경우는 맥강을 다 해가지고 25강인 상태고 <clears throat> 메인 컨텐츠입니다. 풀 25강 가자. 가자. 23 23. 골드 좀 딸리겠는데 이거? 23. 저 어제 가미님 봤다고요? 나 어제 밖에 나왔긴 했어. 23. 형이 내 얼굴 어떻게 알아? 23 23. 16장 성공. 2만 21. 24. 야, 이거 너무 많아. 뭐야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야, 이거 체력 4 붙었어. 체력 4가 붙었어. 실화야? 체력 4가? 자, 그러면은 재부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부여. 자, 영혼석 이제 끝났고, 자, 재부여 5번. 도감 200, 100만원만 벌어가지고 한 번에 가볼게. 5번. 자, 영혼석 재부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지금 현재 붙어있는 것도 충분히 좋은데 어차피 재부여가 5번이라서 지금 붙어있는 것도 거의 졸업인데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차타 출발. 야, 뭐야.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5%. 맞지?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 5%. 원거리 3. 별로 안 좋네. 유지할게. 지금 붙은 게 엄청 좋네. 체력 4에 체력 4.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이 5%면은 별로죠?
체력이만 한 8 붙어라. 어? 공격력 붙어? GP감 2.5인데 이것도 좀 구리네. 이것도 구리고. 제발 아주 좋은 걸 하나 붙어라. 빵. 야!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체력 7인데? 아니다. 좌측에 오지게 좋네. 아니, 잘 뜬 줄 아는 체력 33이길래 체력이 7했다고 원거리가 2네. 아이씨. 그전 거 쓸게요. 맞지? 체력 7했다가 여기는 체력이 그냥 6했다가 유지할게. 마지막 유지. 유지 맞지? 체력 4에 원거리 1. 야, 이게 존나 좋네. 그전께. 자, 그러면은 지금 0 몇 강을 다 했어요. 전설석을. 예. 현재 투력은 2만이 약간 안 되는 상태고 버프 받으면은 2만 좀 넘습니다. 예. 그리고 자, 전설의 58. 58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마방 붙고 지혜 지능 쪽으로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옵션이 마무리됐고 영혼석 부여 5번 전부 다 한 상태입니다. 아메시스트 같은 경우는 방어 7에다가 치피 5% 추경. 그 다음에 에메랄드 같은 경우는 근거리 회피력, 그 다음에 체력, 방어업이네요. 이것도 잘 붙었죠? 예. 자, 그 다음에 루비 공격력 원래 붙어있고, 명중 3에 치피, 치발, 힘, 이것도 오늘 만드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사파이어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방어에 민첩이 붙었네요. 이건 조금 구리다, 근데. 예, 조금 구린데 재부여가. 이건 다음번에 뭐 다시 하나 만들든가 뭐 해야겠다. 이거는 조금 구리네요. 예. 이렇게 해서 25 루비 빼고 다 좀 그래? 괜찮은데? 이것만 빼곤 다 괜찮아. 그래서 지금 다 25강에 영혼석 적용 효과가 좀 이렇습니다. 예. 오지게 많이 올라가죠? 공격력 20, 명중력 23. 이게 영혼석이 거의 끝 컨텐츠인데 다 지금 25강 한 상태입니다. 2만 다 됐는데.